안녕하세요. 문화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볼 작품은 임방의 옥소선이에요. 조선 숙종 때에 쓰인 작품이고요. 소설의 배경은 평안도입니다. 평안도는 옛날부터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이에요. 전략적 요충지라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지원도 넉넉하게 받을 수 있었고요. 아무래도 중국과 가까우니까 무역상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경제며 문화가 발달한 곳이었죠. 그래서 이런 말도 있잖아요. 평안감사도 저시르면 그만이다. 이런 말이 나올 만큼 평안감사는 누구나 원하는 자리였어요. 시간적인 배경은 성종 때입니다. 평안도의 기적, 여기서 기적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기녀들의 이름을 등록해 놓은 장부를 의미해요. 평안도의 기적에 소녀가 하나 올라와 있었는데요. 이름이 자란이었고요. 호는 옥소선이었답니다. 옥소선이 여기서 무슨 뜻이냐? 옥으로 만든 퉁소를 부는 선녀라는 뜻이에요. 그만큼 아름다웠나 보죠. 나이가 열두 살이었는데요. 미모면 미모, 재주면 재주, 빠지는 부분이 없어요. 고전소설의 전형적인 주인공, 제자가인형 인물이죠. 남자 주인공은 이 평안도 관찰사의 아들입니다. 그 유명한 평안감사의 아들인 거죠. 여기서는 이름은 나오지 않고요. 도령이라고만 나옵니다. 역시 자란이와 동갑이고요. 열두 살이죠. 잘생기고 똑똑한 외동아들이에요. 두 사람은 관찰사의 생일잔치에서 처음으로 만납니다. 도령과 자란이 그 잔치에서 함께 춤을 추게 되는데요. 모두들 그 둘이 춤추는 모습을 보고 정말 아름답다면서 칭찬해요. 기분이 좋아진 관찰사는 자란이에게 상을 듬뿍 내리고요. 그때부터 자란이가 아들 곁에서, 도령 곁에서 차 시중이며 벼루 시중 드는 일을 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몇 년을 지내고 보니 도령과 자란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됐어요. 그런데 도령은 아버지가 관찰사이시잖아요. 임기직이죠. 이제 돌아갈 때가 다가옵니다. 관찰사는 걱정을 해요. 자란이를 데리고 가자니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아들 혼인에 혹시 방해가 될까 걱정이고요. 소문날까 봐 그렇죠. 아유, 그 도령은 결혼하기도 전에 첩, 기생을 데리고 산댄다. 이런 소문이요. 또 두고 가자니까 아들이 혹시 자란이를 그리워해서 상사병에 걸릴까 봐 걱정을 해요. 그래서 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니 아들이 대뜸 뭐라고 하냐면요. 아버님, 아, 제가 그깟 기녀 하나와 떨어진다고 해서 상사병이라도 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차갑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어디 진짜 그렇게 되나 보자고요.
헤어지는 날 자란이는 펑펑 울지만 도령은 의젓하게 인사를 마치고 서울로 떠납니다. 이제 관찰사는 서울에서 사헌부 최고 책임자 대사헌이 됐고요. 도령은 과거 준비를 위해서 절에 들어가 시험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정말 미치도록 자란이가 그리운 거예요. 사실 과거 시험 준비하러 떠나기 전부터 조금씩 그리웠는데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헤어질 때 당당하게 나 그리워하지 않겠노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작 겪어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한밤중에, 그것도 겨울인데 절을 뛰쳐나와서 평양으로 달려갑니다. 털 모자에 비단옷, 가죽신을 신고요. 어떨까요? 당연히 발병이 나죠. 중간에 농가에서 옷을 바꿔 입었고요. 그러고 나니까 완연한 거지꼴이 됐어요. 밥을 빌어 먹으면서 겨우겨우 한 달 반 만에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맨 처음 간 곳이요. 당연히 어디겠어요. 자란이가 살던 집이죠. 도착해보니까요. 자란이는 없고요. 누가 있냐? 어머님이 계시네요. 자란이 어머니. 그런데 대번에 도령을 알아보지는 못해요. 워낙 남루한 차림이라서요. 그래서 도령은 황급히 자기소개를 하죠. 그런데 어머니는 무심하게 자란이를 두고 간 도령을 좋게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전관사또 아드님, 우리 딸은요, 새로 오신 사또 아드님께 총애를 받아서 밤낮으로 산속 정자에서 함께 살고 있답니다. 사또 아드님께서 잠시도 밖에 나가는 걸 허락하지 않으셔서요. 헛걸음하셨네요. 이렇게 말하고 쌀쌀맞게 대해요. 도령은 어쩔 수 없이 돌아가려고 하다가 어? 예전에 자신이 목숨을 구해주었던 아전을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전에게 도령은 생명의 은인이나 다름없는 거죠. 그래서 도움을 얻고자 그의 집을 찾아갑니다. 아전은 도령을 보자마자 자신의 생명의 은인이기 때문에 극진히 대접을 해요. 그리고 옥소선을 만날 방법을 알려줍니다. 지금요, 눈이 많이 온 뒤라서 관아에서는 눈을 치우기 위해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을 차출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섞여 들어가시면 자란이의 얼굴은 비지를 하면서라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도령은 당연히 인부들 사이에서 엄청 눈에 띄어요. 왜냐? 차림새야 뭐 그렇다 치고요. 혼자 비지를 너무 못하거든요. 새로운 관찰사 아들이 그 모습을 보더니 깔깔 웃으면서 자란이에게 야, 일로 와봐. 저 밖에 저 녀석 좀 보라며 도령을 가리키는데요. 자란이는 도령을 보자마자 한참 동안 뚫어져라 바라보고 아무 말 없이 갑자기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서 다시 나오질 않더라고요. 도령은 당연히 실망했어요. 자기를 더 이상 보고 싶어 하지 않는 줄 알고요. 근데 우리의 자란이에게는 계책이 있었던 거예요. 자란이는 갑자기 눈물을 흘리면서 새로운 사또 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천한 몸이지만 혼자 계신 어머니를 생각해서 아버지의 제사를 함께 지내고 다시 오고 싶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당연히 흔쾌히 허락해 주죠. 그리고 그 길로 집으로 달려가서 누구를 찾냐? 도령을 찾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 엄마, 도령님 오셨었죠? 그래. 난 근데 네가 이미 관아에 묶인 몸이라고 이야기했고 그랬더니 가더라? 아, 자란이가 그때부터 울고불고 하는데요. 어쩜 그러실 수가 있냐고. 우리가 도령님과 관찰사에게 받은 은혜가 얼만데 하면서 한탄하고 슬퍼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울음을 그치고 한참 생각하다가 아! 도령님이 이 도시를 떠나지 않으셨으면 아마 그 아전네 집에 가 있겠구나 하고 아전의 집으로 달려가 봅니다. 마침 도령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만나서 부둥켜 안고 사랑을 확인한 뒤에 엉엉 웁니다. 그리고 그날 밤 산 깊은 골짜기 안으로 들어가서 시골집에 몸을 숨깁니다. 야반도주한 거죠. 도령은 머슴일을 하고요. 자란이는 베를 짜고 바느질을 해서 부지런히 자리를 잡아요. 한편 도령의 아버지는 도령이 분명히 산에서 공부를 하러 갔는데 하루아침에 실종이 되니까 아마도 산에 갔다가 호랑이에게 먹히기라도 한 줄 알고 장례를 다 지냅니다. 시간이 지나고요. 자란과 도령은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우리가 더 이상 산골에 몸을 숨기고 살 수만은 없다. 그러니 자란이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도령님, 당신이 과거에 급제해서 금을 환향하고 그러기만 하면 부모님께서 용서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에 매진합시다. 그래서 옆에서 자란이는 책을 사다가 주고요. 조금이라도 도령이 게으름을 피면 막 매섭게 꾸짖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났어요. 도령의 실력은 이제 아주 대단합니다. 당연히 서울로 시험을 보러 갔더니 장원급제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아버지를 만납니다. 과거 시험을 볼 때 부친의 직위를 적는 란이 있거든요. 근데 도령은 거기에 대사헌이라고 적었어요. 왜 그랬냐면 도령이 떠났을 때 마지막으로 본 아버지의 관직이 대사헌이었거든요. 그런데 세월이 많이 흘렀죠. 이미 아버지는 이조판서가 되어 있으셨던 거예요. 아, 참 기묘한 일이에요. 그래서 임금이 이 일을 관심 갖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도령이 이제까지의 일을 다 이야기하니 왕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란이 얼마나 대단하오. 옆에서 지난날의 잘못을 만회해야 할 길을 알려주고 공부에 매진하게 했으니 말이오. 기생의 신분이라 해서 천하게 여겨서는 안 될 사람이니 경의 아들을 다시 혼인시키지 말고 자란을 정실로 삼으시오. 그래서 도령과 자란은 백년 해로하게 됐고요. 아들 둘을 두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옥소선은 세상에 떠돌던 이야기를 각색해서 한문으로 기록한 한문소설이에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유롭고 인간적인 관찰사 캐릭터예요. 도령의 아버지는 성격이 정말 일반적인 사대부와는 아주 다르고요. 또한 기생이 정실 부인이 되는 점도 독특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임방의 옥소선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문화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